찬송가 312장입니다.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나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의 소원 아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예레미야서 38장 14절에서 28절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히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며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거늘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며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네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꾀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더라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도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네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다 함을 듣고 와서 내게 말하기를 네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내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옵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 하라 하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으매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탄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 38장 14절에서 28절입니다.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의 살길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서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한마디도 숨기지 말고 말하도록 하자 예레미야가 말하여도 죽이지 않겠느냐고 하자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자 만군 하나님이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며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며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전해줍니다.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예레미야에게 자신의 운명을 재차 물어보지만 예레미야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습니다. 듣는 사람이 변해야 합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이 변화해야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임을 믿고 신뢰하는 자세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묻고 물어 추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삶에 적용하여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합시다. 예레미야의 항복 권고를 받은 시드기야는 그가 항복하지 못한 이유로서 이미 항복한 유대인들의 자기를 조롱할까 봐 두렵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라 라고 말함으로써 왕이 지금 진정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면 생명이 보존되지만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끌려갈 것이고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도 끌려가 죽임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시드기야는 사람들의 조롱을 두려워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관하신 분이기에 사람의 조롱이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함을 말씀합니다. 하지만 시드기야는 사람의 그런 비웃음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은 시드기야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했고 말씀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우리도 진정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생명과 복을 보장하는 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의견이나 비웃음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조롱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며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없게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좋은 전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존재 가치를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 우리들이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생명과 복을 보장하는 그런 길임을 우리는 믿고 조롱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신앙은 결단입니다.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의 밀담을 마치고 보내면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말과 시드기야에게 항복을 권고한 사실을 고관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고관들이 묻거든 자기를 요나단의 집에 돌려보내지 말라고 간청하였다고 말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의 밀담은 묻히게 되었고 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의 지시를 따라서 고관들에게 대답하여 생명을 건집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게 됩니다. 시드기야는 아직도 신하인 고관들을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을 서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바벨론에 투항할 때 벌어질 동족들의 조소를 두려워하거나 고관들의 태도에 대한 관심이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 득세한 신하들은 대부분 친애굽 내지는 반바벨론 정책을 견지하기 때문에 바벨론에 항복하고 싶어도 신하들이 행여나 반역을 꾀하여서 자신을 살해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더 앞서기에 결단하지 못하고 갈등만 키우고 있습니다. 그 결과 시드기야는 아들의 죽음을 목격하게 되면서 두 눈이 뽑힌 상태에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두지 않고 세상의 재리와 그런 염려에만 관심이 있을 때 갈등을 겪게 되고 비참한 말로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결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하나님 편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지만 세상을 택했을 때는 그런 찰나의 기쁨은 있을 수 있지만 영혼은 상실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의 갈등과 두려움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방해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결단은 하나님 편을 선택해야 하고 빠를수록 좋습니다. 속히 실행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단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서 38장 14절에서 28절입니다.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의 살길입니다. 첫 번째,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합시다. 세 번째, 신앙은 결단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비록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생명과 복을 보장하는 길임을 믿고 조롱은 두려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결단하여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